안녕하세요. 슬기로운 베트남 생활 블루에버입니다. 오늘은 제가 베트남에 생활하면서 이건 진짜 베트남에 하면 대박나겠다는 아끼고 아껴놓은 창업 아이템 5가지에 대해 소개시켜 드리려 합니다. 확실한 통계 자료가 있는 것은 아닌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한국에서 현지 사정을 잘 모르고 단순히 아이디어만으로 베트남 사업을 구상하는 것과 현지에서 오랜 기간 직접 생활하며 필요성과 가능성을 보고 선정한 사업 아이템은 분명 다르며 충분히 참고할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누구나 알고 있는 대기업 브랜드는 빼고 이제 막 성장기에 들어선 베트남에서 충분히 가능성 있는 아이템만 고르고 골라 선정했습니다. 참고하시어 베트남에서 인생 성공의 밑거름이 되길 바랍니다. 자, 그럼 출발합니다. 믿고 따라오시죠. 한국이라면 그냥 자기 집에서 문 닫고 생목으로 노래를 불러도 옆집에서 시끄럽다고 쫓아올 판에 베트남인들은 동네에 지 혼자만 사는지 남들 다 자는 새벽 한두 시라도 지인들과 웃고 떠들고 놀다가 흥이 오르면 아무렇지도 않게 찢어지는 가라오케 앰프를 켜고 노래를 부르는 광경을 베트남에선 흔하게 볼 수 있는데요. 한국인이라면 살인이 난다 하더라도 전혀 이상하지 않을 광경에 정작 이곳에 사는 베트남인들은 별다른 반응을 보이지 않았는데요. 그러나 베트남도 계속적으로 경제가 발전함에 따라 이제는 단순히 먹고 사는 것을 걱정하는 레벨이 아니라 실제 생활 속 삶의 질에도 점점 관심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소음도 삶의 질을 좌우하는 핵심 요소인 만큼 그간 소음보살로 알았던 베트남인들 역시 더 이상 참지 못하고 생활 속에서 들려오는 가라오케 소음으로 인해 갖은 충돌과 문제가 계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당국의 신고에도 단순히 구두 경고로 끝내거나 잠시 볼륨을 줄였다가 다시 키우는 경우가 많았지만 현재 가정 내 가라오케 소음에 대한 여론이 점점 심각하게 악화되고 있습니다. 베트남 당국도 들불 같은 가라오케 소음에 대한 민심을 더 이상 거스르기 힘들었는지 정부 산하 소음공해 방지 신속팀을 신설하는 등 앞으로 소음에 대한 점점 강한 규제가 기정사실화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평소 오밤중에 자기 집에서 자유롭게 부르던 노래를 갑자기 못하게 한다면 그에 따른 반사수요도 어마어마할 텐데요. 이제 베트남 사람들도 어쩔 수 없이 돈 내고 노래방을 가야 합니다. 베트남도 가라오케라는 것이 있지만 집집마다 아무 때나 노래를 부를 수 있어 별 필요성을 못 느끼며 이에 가라오케는 일반적인 노래방 이미지보다는 접대 여성이 들어오고 함께 술을 마셔야 노래 부를 수 있는 룸사롱이라는 이미지가 무척 강합니다. 향후 노래방 기계야 저렴한 중국산을 쓸 수도 있겠지만 그 안에 콘텐츠를 담아야 하는 가라오케 특성상 그간 축적된 노하우로 꽉 찬 한국 노래방을 절대 못 따라온다고 생각합니다. 이에 노래방 프랜차이즈나 코인 노래방 등 앞으로 열릴 황금 같은 노래방 시장을 대비해 지금이라도 시장을 공격적으로 미리 선점해 놓는다면 분명 좋은 결과가 예상됩니다. 향후 베트남에서 계속적으로 강화될 소음 규제는 또 다른 시장이 열리는 절호의 기회라고 하겠습니다. 예전과 달리 요즘 베트남 도심에서는 한국어를 잘하는 베트남인을 심심치 않게 볼 수 있는데요. 그러나 얼핏 보면 잘해 보여도 조금만 들여다보면 대부분 간단한 일상회화 정도 가능한 수준이며 실질적으로 회사에 요구하는 비즈니스 레벨 수준에는 아직 못 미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에 기업에서 아직도 한국어 가능 인력이 많이 부족하여 베트남 근로자 월급은 400달러 정도이지만 이보다 두세 배를 주고라도 고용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베트남인들 역시 이러한 고용 상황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대학생은 물론 일반인까지 한국어 학습 열풍이 점점 거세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학습 수요는 넘치는데 공급은 아직 크게 못 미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나 베트남인 입장에서 문법과 성조가 있는 것까지 유사한 중국어는 한국인에게 일본어처럼 배우기 쉬우나 한국어는 성조가 없어 발음하기 익숙하지 않고 문법, 단어 등이 베트남어와 완전 달라 책이나 동영상 등 독학으로 배우기가 무척 어렵습니다. 증가하는 한국어 학습 수요에 비해 아직 한국어 교육을 떠올리면 특별히 생각나는 대표 학원이나 체인이 없어 대학교를 제외하고는 몇몇 한국어가 되는 베트남인 강사가 있는 소규모 한국어 보습 학원이 난립해 있는 상황입니다. 비용적으로 한국인 강사 채용이 어렵다면 현지인 강사라도 확실히 검증된 전문 강사진과 체계화된 학습 커리큘럼을 제공한다면 현지에서 입소문은 시간 문제이며 앞으로도 발전 가능성이 있는 꾸준한 창업 아이템이라고 하겠습니다. 한국은 인건비가 워낙 비싸기 때문에 진짜 경제적 여유가 있거나 집안일을 정말 할 수 없는 특수한 경우나 큰맘 먹고 가사도우미를 불러 현지인 대상뿐만이 아니라 큰손인 외국인 손님에도 이용에 무리가 없도록 좀 더 전문적인 직원 교육을 통해 서비스 품질을 균일화하고 한국어나 기타 다른 언어로도 쉽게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도록 한다면 가격이 조금 올라가더라도 충분한 수요가 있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아직 베트남에선 청소하면 이렇다 할 떠오르는 대표 브랜드가 없기 때문에 누가 먼저 프리미엄 청소시장을 선점할지 모르겠지만 참 부럽습니다. 파리바게뜨, 뚜레쥬르 등 대기업이 한국의 제빵 상권을 전부 통일했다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예전 골목마다 흔히 보이던 개인 사장님이 운영하던 작은 빵집은 이젠 한국에서 거의 멸종하다시피 했는데요. 대기업은 한국 제빵 시장을 완전히 선점하여 마땅한 경쟁자나 대체제가 없다고 판단했는지 이젠 싫으면 사지마 하는 고자세로 빵값도 점점 올라 예전 어릴 적 우유와 함께 자주 먹었던 단팥빵도 이제는 쉽게 먹기 어려울 정도로 한국에서 빵은 어느새 고급 식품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나 베트남은 다른데요. 아직 개인이 운영하는 빵집이 베트남에선 충분히 가능성이 있습니다. 베트남에도 파리바게뜨나 뚜레쥬르가 진출해 있지만 이미 한국에서 돈맛을 본 대기업이 베트남 역시 한국과 크게 다르지 않은 고가 정책을 고수하여 한국인이나 가끔 들려 그 돈 내고 사먹지 베트남인들이 사먹기에 너무 비싸 한국과 달리 아직까지 베트남 시장에서 별다른 두각을 드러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대기업이야 기본적으로 물류비, 창고비 등 나가는 비용이 워낙 많아 쉽사리 가격을 움직이기가 어렵겠지만 개인은 다른데요. 인건비가 저렴한 현지인을 쓰고 재료 또한 한국보다 저렴하기 때문에 베트남에선 대기업 프랜차이즈 빵집보다 충분히 가격을 낮출 수 있는 폭이 있습니다. 빵의 퀄리티는 한국에 비해 크게 빠지지 않게 제공한다면 현지에서 프리미엄 한국 빵집이라고 얼마든지 입소문이 가능하고 사업적으로도 성공할 가능성이 큰 시장이라고 판단됩니다. 이미 말씀드린 바와 같이 한인타운에서 개인 베이커리로 창업하여 성공적으로 베트남에 안착을 한 케이스도 많아 개성 있는 자신만의 특색 있는 베이커리에 관심이 있다면 베트남에 직접 오셔서 충분한 현지 시장 조사 후 창업한다면 베트남에서 성공 가능성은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베트남 쇼핑몰에 간다면 몇몇 한국산 화장품 브랜드 매장이 보이는데요. 그러나 뉴스에서 본 것처럼 한류로 인해 베트남에서 한국 화장품이 불티나게 팔리고 여성들이 열광할 정도는 아닙니다. 대형 쇼핑몰에 있는 한국 화장품 브랜드 매장을 볼 때면 저렇게 손님이 없어서 이 비싼 월세에 직원 인건비까지 주고 앞으로도 과연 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 하는 걱정이 들 정도로 베트남에서 한국 화장품 브랜드 매장이 큰 재미를 보고 있다는 생각은 전혀 들지가 않습니다. 특히나 요즘 중국산 화장품이 예전과 달리 품질이 많이 올라오기도 했지만 가격 자체가 한국 화장품에 비해 워낙 싸기 때문에 더 이상 한류 하나만 보고 가격이 몇 배 비싼 한국 화장품을 어렵지 않게 판매하는 시대는 지나가고 있으며 한류 파워가 있다고는 하지만 이제는 예전과 달리 또 다른 판매 전략을 적용할 시기가 왔습니다. 이에 단순히 눈앞에 보이는 이익만을 생각해 더 이상 고가 판매 정책을 펼칠 것이 아니라 베트남인들의 소비 패턴과 실질적 구매 가능한 소비 수준을 철저히 분석하여 중국산보다 조금 비싸더라도 어느 정도 납득할 만한 중저가 화장품을 메인 타겟으로 화장품 편집샵 브랜드를 런칭한다면 충분히 사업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베트남에서 할 사업을 머릿속에서만 구상하지 마시고 현지에 직접 와서 충분한 사전조사를 거치고 베트남 20, 30대의 주요 소비 성향과 타겟팅을 철저히 마친 후 사업을 시작한다면 훨씬 더 좋은 성공률을 확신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요. 저는 베트남에 대해 좀 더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